라이드플럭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중희라고 합니다. 어, 저희 라이드플럭스는 저희가 좀 앞장서서 완전 자율주행 시대를 만들어 보자, 현실화시켜 보자라는 목적으로 설립을 해왔고, 이천이십 년 오월경에 제주공항에서부터 어, 렌터카를 빌리는 곳까지 수요응답형으로 필요할 때 차를 호출해서 바로 탑승하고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는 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영역은 주변 상황을 인지하는 인지, 그리고 자율주행차가 주변 상황을 통해서 가장 좋은 행동을 판단하는 판단, 그리고 차량을 제어하는 제어, 이런 풀 스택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상 도심 환경을 모델링하는 이러한 K-City가 마련이 되고, 저희 같은 중소기업, 어, 작은 어, 스타트업에게는 이렇게 무상으로 개방을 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 K-City를 적극 활용해서 어, 테스트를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도움이 어, 되고 저희가 소프트웨어 개발을 좀 가속화하는 데 어, 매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페스카로 대표 홍성민입니다. 이제 자동차 시장의 경쟁력은 출시 이후에 새로운 성능 개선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더 적은 비용으로 수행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선 펌웨어 업데이트 기능은 이러한 편의성을 제공하는 어, 측면뿐만 아니라 이제 사이버 해킹 공격의 위험성도 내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이버 보안에 관련된 핵심인 암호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정부기관 인증인 핍스 인증을 획득을 했고, 현존하는 모든 제어기에 저희 보안 솔루션을 양산 적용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보안 솔루션뿐만 아니라 어, 차량용 그 게이트웨이 제어기 솔루션도 저희가 같이 지금 개발해서 양산을 전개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브이투엑스 기술 쪽에서도 사이버 보안 관련된 기술을 긴밀하게 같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 개발에서 자율주행 기능이 많이들 차량에 이렇게 몰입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도로나 인프라 쪽에서 좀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이 있을까?
자율주행 관련 분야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기본 개념은 뭐 인공지능, 로봇공학 뭐 이런 쪽과도 많이 연계가 되어 있어서 어떤 물체든 음, 잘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주변을 잘 인지하고 잘 움직이게 만드는. 그러다 보니 어, 사실 로봇 같은 것과도 많이 연계가 되고요. 그런 것들로도 확대는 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에 대한 사회적 수용성을 높이기 위한 정부의 생각과 계획과, 계획과 방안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게 내가 직접 이용할 수 있는 걸로, 예, 그렇죠. 현실화되는 걸 받아들이냐인데 어차피 단계적으로 가야 되겠죠. 일정 지역, 제한된 지역, 그리고 전국 열다섯 개 시도에서 제한된 시범 서비스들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점점 더 우리 로드맵에 따라서 진행이 될 거고요. 그에 따라서 앞으로 점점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가 저희가 사실 되게 고민하는 게 지금 사이버 보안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고요. 지금 하시는 그런 사업 모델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해외 그 자율주행이나 이런 스타트업들은 아예 build up 할 때부터 사이버 보안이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관련된 아키텍처 같은 것들을 어, 베이스로 깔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국내 쪽에서는 뒤에 하겠다라고 하면서 좀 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어 뭔가 다른 형태로 지원을 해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좀 하면서 뭔가 발전시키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어, 자율주행 산업과 기존 운수 산업의 상호 관계의 발전적인 도모를 위해서 지원 준비 중인 정부 방안이 있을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시범 운행지구라고 하는 그런 과도기적인 단계를 도입하는 것이 그런 어떤 업역 간의 갈등을 줄이는 단계적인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벽지 노선이라든가 뭐 교통 약자를 위한 서비스, 그다음에 교통 소외 지역 이런 것들 이제 운전자를 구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자율주행 기술이 빨리 상용화되기를 원하는 그런 자치구들도 있는데요. 그런 지역에 더 먼저 저희 국토부가 지원책을 강화를 하게 되면은 기존 운수 사업자와의 어떤 상생관계도 충분히 구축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율주행 자동차 상용화를 위해서 필요한 지원 정책이 있으신지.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 장애인 보호구역, 노약자 보호구역, 이런 노인 보호구역 이런 곳은 안전을 위해서 이제 금지가 되어 있는데, 사실 교통약자 지원을 위한 서비스를 연계하다 보면 섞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여러 장치를 거쳐서라도 허용할 수 있는 방안을 계속 검토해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오늘 숙제를 두 분 다 많이 주시고 좋은 지적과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많이 배우고 숙제를 갖고 갑니다. 숙제 열심히 풀겠습니다.